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는 끊임없는 소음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인생 살다가 보면은 때로는 영혼의 고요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을 놓치곤 합니다. 그런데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은 silence, 이 침묵은 단순히 소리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침묵은 영혼의 깊은 울림을 듣고 하나님의 섬세한 음성을 깨닫는 홀리 아워입니다. 오늘 바이블 메시지는 침묵의 중요성을 깨닫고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교감하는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침묵의 힘이라고 하는 책은 현대사회에서 잃어버린 침묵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데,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침묵이 내면의 평화를 찾게 해준다. 또 침묵이 삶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들에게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교감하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도록 격려합니다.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런 말씀처럼 우리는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침묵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합니다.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교감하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침묵의 울림은 내면의 평화이다. 서울에 사는 53세의 김현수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평화의 교회 장로님으로 섬기고 있는데, 여기 이제 김 장로님은 항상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시간을 내어서 교회 뒷산에 있는 작은 기도원에 가서 침묵의 시간을 갖습니다. 교회 뒤에 이제 산이 있는데 그 산에다가 이제 작은 기도원을 하나 만들어 놨나 봐요. 아주 좋은 교회입니다. 이 김 장로님은 사회생활에서의 그 복잡한 생각을 잠시 정리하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내면의 평화를 찾습니다. 김 장로님은 조용하고 사색적인 성격인데 평소에 책 읽기를 즐겨하고 있습니다. 김 장로님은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을 경험하고 마음의 평안을 얻습니다.
사람마다 이제 취향이 다른데 어떤 사람은 이제 도시 문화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전원 문화를 좋아하고, 그러니까 도시 문화라고 하는 것은 시끄럽죠. 자동차 소음이 들리고 뭐 사이렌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 지나다니는 소리, 뭐 소음. 이제 전원 생활은 이제 조용하고 새 우는 소리 들리고 뭐 빗소리 같은 것도 들을 수가 있고 조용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침묵을 통해서 내면의 평화를 찾고 하나님과 교감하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침묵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영혼의 안식을 준다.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정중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중동이라는 말은 고요함 속에서 움직임을 찾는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음성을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46편 10절 말씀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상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기서 이제 알다라는 말이 이제 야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도 아주 히브리어 중에서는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인데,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는 시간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바쁜 일상 가운데서 뭐 집에서만 생활하시는 분도 사실은 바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 직장 다니지 않고 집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제일 바쁘다 그래요. <laughs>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너 집에서 뭐하니? 너 직장도 안 다니고 사람 만나는 것도 아니고 사회관계 안 하는데 뭐가 이렇게 바쁘니? 그렇지만 그 사람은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분주하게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짧은 시간이라도 침묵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 침묵이라는 거는 기도와 묵상, 기도와 큐티 시간을 말하는 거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큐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침묵의 시간은 영혼의 성숙의 시간이다. 부산에 사는 32세의 박지혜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성장의 교회 청년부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바쁜 직장 생활 속에서도 잠시 시간을 내어서 교회 도서관에서 침묵의 시간을 갖습니다.
요즘은 이제 웬만한 교회에서는 이제 교회 내에 도서관을 마련해 가지고 책도 이제 비치하고 사람들이 이제 교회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보고 또 도서관에 있는 그 의자에 앉아 가지고 잠시 이제 책을 읽고 침묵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박지혜 씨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영혼의 성장을 위한 시간을 보냅니다. 우리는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침묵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고 영적인 성장을 돕습니다. 그렇죠. 맞는 말씀이네요. 조용해야 하나님 말씀을 읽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게 되죠. 이게 TV 드라마를 틀어놓고 성경을 읽는다. <laughs> 뭐 재미있는 어떤 프로를 보면서 기도한다. 이게 뭐 말이 안 되겠죠. 결국에 가서는 우리가 영적인 성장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침묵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시끄러운 가운데서 할 수가 없죠. 시편 19편 14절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전에 그 CCM 찬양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찬양 참 좋아했었는데, 침묵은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께 묵상과 기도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예전에 이제 60년대, 70년대 이제 교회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강대상에 이렇게 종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땅 누르면은 땡 하니 이렇게 소리가 나는 종소리 같이. 그래서 이렇게 사회자가 그걸 땅 하니 목사님이 누르면은 소리가 나면서 자동적으로 이제 거기 예배에 참석한 교인들이 고개를 숙이면서 이렇게 침묵의 시간을 갖는 묵상의 시간이죠. 묵상의 시간을 갖는 그 묵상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침묵이 하나님과 깊은 교감을 나누게 해주는 시간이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매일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또 묵상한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바이블 메시지는 침묵의 언어는 하나님과의 교감이다. 대구에 사는 63세의 최영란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 최영란 씨는 사랑이 가득한 교회 권사님이신데, 이 최 권사님은 매일 새벽 기도 시간에 교회 기도실에서 침묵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께 은밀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과 깊은 교감을 나눕니다.
권사님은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열왕기상 19장 12절 말씀입니다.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오늘 성경 말씀은 선지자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인데 하나님은 큰 소리가 아니라 세미한 음성으로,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침묵은 우리가 하나님의 섬세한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침묵을 통해서 말씀하신다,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침묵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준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침묵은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를 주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게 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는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섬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신학자 본회퍼는 침묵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공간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이 귀한 바이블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교감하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어 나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침묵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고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이 교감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내면의 평화를 찾고 영혼의 성숙을 이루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